안녕하세요. 레드데스크의 브랜입니다. 제가 일전에 리뷰했던 갤럭시 80이라는 풀 알루미늄 키보드가 있어요. 리뷰 당시에는 몰랐었는데 국내 유명 키보드 회사죠. 몬스타기어에서 이 모델을 닌자87 프로 알루라는 이름으로 국내에 출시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최근에 몬스타기어에서 연락이 왔어요. 닌자87 프로 알루의 스페셜 에디션 버전이 있는데 리뷰를 할 의사가 있느냐라는 거였습니다. 스페셜 에디션이 어떤 특징이 있는가 확인을 해봤더니 몬스타기어에서 자체적으로 소위 잘 어울린다는 스위치를 선정을 해서 수제 윤활을 한 뒤 일반 버전과는 차별화가 되는 더 예쁜 디자인이 들어간 키캡과 함께 세트로 판매하는 모델이었습니다. 당연히 가격도 높아지는데 몬스타기어의 수제 윤활이 궁금하기도 하고 스위치 자체가 제가 기존에 리뷰했던 모델과는 다르다 보니까 리뷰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몬스타기어 닌자87 프로 알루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 이 제품은 몬스타기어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둘 텐데 제품 리뷰 자체는 일절 터치가 없었지만 몬스타기어의 타자 연습 프로그램을 살짝 같이 소개해 주길 원하더라고요. 잠시 뒤에 보여드릴 거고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그 타자 연습 프로그램, 인터넷 사이트라고 보는 게 맞고 비설치식입니다. 이 둘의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 보세요. 지금 리뷰 시작합니다. 자, 일단 몬스타기어 타자 연습 프로그램을 간략하게 보고 갈게요. 링크로 들어가면 별도 설치 없이 사용 가능한데 마치 게임 같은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자 워즈, 타자 파이터, 타자 아마겟돈, 타자 위저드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뉘어져 있는데 지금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가지 게임 모두 제시된 단어를 입력하면 총알이 발사되거나 상대방을 뚜까 패거나 <laughs> 마법을 날리는 스타일이고 랭킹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이들이 타자 연습에 흥미를 붙이기 좋지 않나 싶었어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제품 리뷰로 들어가야죠. 앞에서 언급드렸듯 제가 기존에 리뷰했던 갤럭시 80의 스위치, 수제 윤활, 키캡이 변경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외에 저는 개별적으로 노브를 요청해서 체결해둔 상태입니다. 기본 하우징과 흡음재는 모두 동일하다는 내용을 안내받았고 스펙 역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화면에 스펙을 띄워드릴 테니까 일시정지를 하고 확인하세요. 기본 구성품도 생략합니다만 플라스틱 루프와 스위치, 키캡 겸용 puller, 스페어 스위치 2개까지 모두 기존 제 리뷰와 거의 동일한데 케이블 길이가 150cm인 게 다른 점이더군요. 변경된 부분은 디자인을 보면서 설명할게요. 제가 받은 건 핑크 버전의 수제 윤활된 목란 리니어 스위치와 딸기 케이크 키캡 버전인데 체리 profile keycap이고 PBT 염료승화입니다. 하우징 컬러는 핑크색에 키캡 컬러는 좀 살색 톤이 들어간 듯한 핑크와 베이지 그리고 갈색의 포인트 키캡으로 이루어져 있고 엔터와 백스페이스 등에는 딸기와 케이크 문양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보시듯이 디자인이 추가되어 있는 키캡들이 존재해요. 노브는 화이트 컬러로 받았고 F13 스위치를 뺀 후 체결하면 되세요. 볼륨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돌렸을 때 구분감도 적당하고 체결부가 반투명한 실리콘 소재로 보시듯이 되어 있어서 잠시 뒤에 나오겠지만 백라이트가 일정 이상 투과됩니다. 이외에 우측에 LED 라인이 보이고 고양이 모양의 뚜껑을 열면 2.4기가 동글이 수납되어 있는 점 역시 동일한데 위쪽에 몬스타 로고가 보이죠. 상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에 USB-C 타입 포트와 맥 윈도우 전환 스위치 그리고 on off 스위치가 존재합니다. 무선 사용 시에 전원을 ON해 두면 되세요. 후면을 보면 가운데에 몬스타기어 로고가 들어간 플레이트와 총 4개의 흰색 고무 범폰이 존재하죠. 이제 키캡을 빼고 보겠습니다. 표면은 적당히 보드라운 재질을 갖고 있고요. 안쪽은 이런 모습인데 사출 커팅 자국이 존재하긴 하지만 딱히 흠잡을 부분까지는 아니었어요. 이건 스페이스바 키캡 안쪽입니다. 스위치 체결부는 5핀 정방향이고 LED가 아래쪽에 달려있죠. 스텝 휠에도 윤활이 되어 있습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 일반 버전과 스텝 휠은 동일한 물건으로 보이더군요. 앞에서 언급드렸듯 PP 보강판과 흡음재도 일반 버전과 동일하다는 내용을 전달받았습니다. 일시정지 후에 확인하세요. 이제 몬스타기어에서 수제 윤활을 한 목란 리니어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리니어 스위치이고 total travel은 3.5mm, 인식 지점 2mm에 인식압은 40g입니다. 스템은 POM, 상부 하우징은 PC, 하부 하우징은 PA66이에요. 딱 봐도 아실 텐데 백라이트를 잘 투과하는 스위치가 아니고 상부 하우징에는 잘 보이진 않겠지만 요 위쪽에 작게 몬스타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면엔 5핀 접점이 존재해요. 분해를 해보죠. 스템 슬라이더입니다. 총 길이 15mm에 살짝 못 미치고 공장 윤활들 대비 윤활량이 더 많고 제법 잘 되어 있어요. 슬라이더 측면 전체와 폴대에 윤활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스위치에 따라 돌기 쪽에 윤활제가 살짝 뭉쳐있는 경우가 간혹 있기도 하던데 수령 직후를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 타건을 하다 보면 고르게 퍼지게 됩니다. 스프링입니다. 길이는 20mm예요. 공윤들의 경우 보통 이 스프링 하부 쪽에 윤활제가 뭉쳐있는 경우가 많은데 역시 손윤활답게 고르게 윤활이 되어 있더군요. 상부 하우징 안쪽이고요. 하부 하우징 안쪽과 접지부입니다. 사용된 윤활제는 슬라이더와 하부 하우징에 크라이톡스 205G0, 스프링에 크라이톡스 105가 사용되었다는 내용을 전달받았으니까 참조하세요. 윤활제 퀄리티도 괜찮은 거죠.
이외의 사용법은 이전 갤럭시 80 리뷰나 설명서를 참조하시고요. 바로 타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오시죠. 백라이트 밝기 먼저 보시죠. 목란 linear 자체가 백라이트 투과력이 좋은 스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 육안으로 봤을 때의 광량은 아, 불이 들어와 있네라는 걸 인식할 수 있는 정도이지 막 밝다거나 이렇지는 전혀 않습니다. 타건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타건 마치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제가 오늘 리뷰를 한 몬스타기어 닌자87 프로 알루 스페셜 에디션 목란 linear 스위치와 딸기 케이크 키캡 버전이었습니다. 일단 단점이랄까 가격이 비쌉니다. 다만 이게 무작정 비싼 건 아니고 수제윤활이 들어가면서 키캡도 더 예쁜 걸로 바뀐 요소들이 있는데, 팁을 드리자면 몬스타기어 홈페이지에서 이 스페셜 에디션 제품을 다이렉트로 선택했을 때보다 키보드 DIY 키트 버전과 목란 linear 스위치, 딸기 케이크 키캡 등 필요 요소들을 하나씩 장바구니에 담은 다음 키보드 옵션에서 조립 공임과 stabil 스위치, 수제윤활 옵션을 선택하는 게 더 저렴합니다. 이렇게 해도 동일한 제품을 받을 수 있는 건지를 몬스타기어에 문의했는데 동일한 제품을 받을 수 있다는 답을 얻었어요. 다만 제가 몬스타기어 직원이나 관계자가 아니니까 이걸 보증할 수는 없는 관계로 이 방식으로 구매를 원하실 시 고객센터에 문의를 하신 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장점은 기능성에 아쉬움이 없죠. 정방향, hot swap, 백라이트, 유무선 기능 제공까지 다 괜찮은데, 다만 목란 linear 스위치 조합 시 백라이트 밝기가 어둡게 연출되는 건 스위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타건감의 경우 반발력이 특출나다거나 하지는 않지만 수제윤활이 되어 있는 만큼 부드러운 타건감이 큰 장점이고, 목란 리니어의 타건음의 크기는 일반 리니어 스위치 대비 살짝 큰 정도입니다. 타건음의 퀄리티는 아주 좋습니다. 일단 기본 흡음이 충실하게 잘 되어 있고 거기다 수제윤활이 더해지다 보니까 스프링음이나 서걱임 등 잡소리가 거의 존재하지 않으면서 선호도 높은 적당한 로우 피치의 도각이는 타건음을 연출합니다. 이 키보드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마지막으로 핑크빛의 하우징과 키캡의 조화에서 오는 예쁜 디자인 역시 장점으로 짚을만 합니다. 자, 지금까지 레드데스크의 브랜이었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혹시라도 오늘 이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추천, 구독, 알림 버튼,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은 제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